안녕하세요, Kuni입니다. 오늘은 일일던전 악마의 성 하드편입니다. 렙 칠십팔이 되면 악마의 성을 갈 수 있습니다. 다만 일반은 갈만한데 하드는 어렵습니다. 이유는 보스인 드라큘라가 너무 강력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맞춰야 되는 스펙들이 있습니다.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보스 스킬 한방에 전체가 죽는 경우가 있는데 대부분 HP가 낮은 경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HP 사십만 이상 맞추시는 걸 추천합니다. 스펙이 낮으면 버프 요리, 포션을 무조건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 스크롤은 안 쓰셔도 되지만 요리, 포션은 꼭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 포션은 풍속성 저항 포션을 추천드립니다. 보스방에서 소환 몹이 나오는데 해골 기사가 풍속성입니다. 그 친구 스킬이 아주 찰지거든요. 무조건 풍속성 저항 포션을 드세요. 이그 씨앗, 이그 열매를 꼭 챙기세요. 죽을 것 같다 라고 생각이 드시면 그냥 드세요. 프리는 디바인 블레싱이 있기 때문에 한 턴을 버티지만 딜러분들은 그렇지 않아요. 게다가 씨앗과 열매는 쿨 타임이 다르기 때문에 물약과 별개로 드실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딜러분들은 만 팔천 이상, 프리분들은 플루세올 기준 오만 이상, 이 조건을 맞추고 진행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앞서 설명드린 네 가지 조건이 안 맞는다 싶으시면 투프리를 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투프리를 하실 경우 딜러분들은 이만에서 이만 오천 이상은 되셔야 됩니다. 보스방에 입장하시면 드라큘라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패시면 됩니다. 이후에 무적이 되면서 구슬들이 나오는데 구슬들이 보스에게 들어가면 엄청난 데미지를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슬을 막아주셔야 되는데 HP가 많고 적고를 떠나서 HP 비례로 깎이기 때문에 일 인당 두 개씩 막아주시면 딱 맞습니다. 프리분들은 이때 보스 근처에서 생추를 두 개에서 세 개 정도는 깔아주시면서 구슬 두 개를 막아주시면 됩니다. 이후 광역기를 쓰면서 몹들을 소환합니다. 광역기는 넉백 기능이 있기 때문에 프리분들이 무조건 보스 얼굴 앞에 있기를 추천합니다. 이유는 넉백을 맞고 난 후에 본인에게 디바인 블레싱을 걸고 보스 앞쪽에 생추를 깔아줘야 되기 때문입니다. 광역기를 쓴 보스가 원기옥을 쓰기 위해 파티원들을 모읍니다. 이때 소환 몹들이 데미지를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버티려면 무조건 생추를 깔아주셔야 됩니다. 원기옥만 버티면 딜러분들이 소환 몹을 무시하고 보스만 때려주시면 끝이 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길 바라며 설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럼 다들 질라세요.